하나님의 말씀이 영혼의 양식이라면 기도는 영혼의 호흡입니다. 하루의 시작을 말씀과 기도로 연다면 우리의 영혼은 날로 건강해질 것입니다. 오늘은 시편 9편 1절에서 3절의 말씀을 묵상하여 우리의 영혼을 살찌우고 기도로 하루를 시작함으로 활력을 얻고자 합니다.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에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니이다. 다윗이 말하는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이란 어떤 사건을 말하는 것입니까? 이는 다윗이 이방의 군대와 싸워 크게 승리한 것을 두고 한 말입니다. 다시 말해 대적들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소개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다윗을 존경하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이런 그의 모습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왕들이 자신이 진두지휘하여 전쟁에서 승리하고 나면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성대한 자축현을 열고 자신의 공적을 기리기 위해 조형물을 더 크게 세웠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남들이 다 승리에 도취되어 있던 그 시간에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모든 공을 여호와께 돌렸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 교만해지기 쉬운 바로 그 순간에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께만 영광을 돌렸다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다윗이 진정 복 있는 사람의 증거인 것입니다. 다윗이 찬송하는 지존하신 주의 이름은 어떤 이름입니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온 천하 만물을 다스리시는 위대하신 하나님을 나타내는 이름입니다. 우리를 창조하셨을 뿐 아니라 죄에서 구원하신 그 하나님께서 다윗의 하나님이 되셔서 그를 통해 이스라엘을 승리케 해주셨다는 사실을 찬양함으로 온 백성들도 알게 하고 그들로 하여금 함께 찬양하게 했던 것입니다.
다윗은 주께서 행하신 또 하나의 기이한 일들을 3절에서 다시 찬송합니다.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니이다 라고 말입니다. 이는 구원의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사건을 묘사한 것입니다. 이 구절을 재해석하면 이렇게 됩니다. 원수들이 다윗을 공격하려 몰려왔습니다. 바로 이때 하나님께서 전쟁에 개입하십니다. 그러자 원수들은 자신들의 모든 공격 작정들을 포기하고 후퇴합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을 시로 노래한 것입니다. 특히 넘어져 망하였다는 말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하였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려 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떤 점에서 다윗과 같고 어떤 점에서 차이가 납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다윗과 제가 서로 다른 시대에 다른 사회 모습 속에 속하였다는 점에서 차이를 발견하고 승리하였을 때 자신을 겸손히 낮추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점에서 갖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복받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 다윗을 본받음으로 복 있는 사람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